21번에 fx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얘가 2x의 f'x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봐봐. 3x 제곱에 플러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된 형태가 되어 있나 봐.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럼 이제 하나만 생각해보자. 내가 지금 다항함수 fx에서 모든 실수 x 얘가 성립을 한다는 이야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이야기가 될 거야. F0의 값은 1이라는 것까지는 어렵지 않게 이야기 될 거고요. 맞지? 그 상태에서 또 다른 얘기를 하려니까 내가 이제 고민하고 싶은 게 이거를 이런 생각이 들어. 나는 여기서 이제 고민하고 싶은 게 일단 x에 0 넣는 거 그냥 한번 넣어보고 싶은 거니까 f0의 값은 1이라는 것까지 그냥 생각해서 스쳐 지나가는 이야기고, 두 번째로 고민하고 싶은 건 이거야. 미분할 것이냐 아니면 저 상태 그대로 fx를 판단할 것이냐가 두 개로 고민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내가 미분했다 생각해봐. 좌변에는 어떻게 한다? f'x가 나온다고 판단할 거고, 오른쪽에 있는 거를 미분했다고 치면은 2f'x가 하나 만들어져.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맞지? 그 다음에 또 뭐가 남지? 그렇지? f2'x가 나올 거야. 근데 거기다가 2x가 곱해져 있는 형태가 만들어져 있단 말이야. 그랬을 때 나는 f'x가 소거가 되는 게 눈에 들어오지 않아. 아니, 소거가 안 돼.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러면은 냅둬놓고 이야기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은 솔직히 미분의 의미가 전혀 없다라는 거랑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 그대로 판단하고 싶어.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그럼 이제 fx라고 하는 애를 이제부터 그냥 바로 둘 거야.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내가 미분하는 게 옳을 것이냐, 미분하지 않는 게 옳을 것이냐 생각밖에 없어서 이렇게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저기를 미분했어. 미분하면 뭐가 나와야 돼, 앞에? 이렇게 된 형태를 가질 거야. 근데 얘랑 쟤랑 곱해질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N의 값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여기서 얘가 더해져서 더했다 치면은 저기가 같아질 수도 있고 달라질 수도 있을 거잖아. 근데 생각을 해봐. 만약에 여기서 얘가 곱해졌다고 치면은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 맞나? 그 2an 곱하기 x n승 blah blah고 생각을 할게. 이렇게 잡으려면은 n의 값이 뭐 크는데 n이 분명히 2보다 큰 형태를 가지고 있다 치면은 저 아이가 가장 큰 차수가 되는 게 맞을 거야. 근데 이거랑 얘랑 같아지게 될 수가 있을까? 불가능해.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그러니까 n이 몇 이상? 2 이상은 다 안 될 거야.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럼 이제 하나만 생각해보자. 1차 함수 생각하면 말이 맞아? 그럼 봐봐. n이 2 이상, 2보다 큰 건 다 안 된다는 거 알았잖아. 그럼 밑에 거 찾아자. 1하고 2밖에 없잖아. 그러면 n이 1일 때부터 판단해봐. 1일 때 어떻게 돼? 왼쪽은 1차야. 근데 오른쪽에 있는 거? 될 수 있나? 될 수 있지 않아?
안 되지. 3x 제곱. 안 되지.
그렇죠? 안 되죠? 그래서 안 되죠. 그래서 1차가 안 되니까 아, 몇 차일 수밖에 없다? 2차일 수밖에 없다. 그럼 이제부터는 그냥 믿음을 가지고 이건 무지성이야. 근데 아까 그나마 여기가 끝에가 1이라는 건 내가 알고 있었으니까 그리고 하나 넣어주는 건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해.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의미 없어요. 이제부터. 나 더워.
에어컨 꺼졌어.
에어컨은 내가 껐는데 <laughs> 내가 왜 더워.
18대에서 썼거나.
이렇게 형태를 가지게 될 거고요. 얘가 그대로 A, 얘가 그대로 B가 된 형태가 되셔야 될 거야. 그러니까 A는 몇이 나온다? A는 이렇게 된 형태를 가져야 되는 것 같고요. 여기 가서 B의 값은 이렇게 된 형태를 가져야 되나 봐. 그래서 fx가 결정이 났으니 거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랬으니까 마이너스 1에 플러스 2에 플러스 1 이렇게 나와서 답은 2 이렇게 나오겠네. 어렵지 않지?